삼월 십구일 지하 칠십, 칠십 층에 살고 있고 탈출을 원하는 개미 진화입니다. <laughs> 코스피, 코스피 천사백오십칠. 이거 실화니? 이거 실화야? 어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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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꿈꾸고 있는 거 아니니? <laughs> 오늘 진짜 바쁜데 그래서 매수를 한 종목이 있어서 기록에 남깁니다. 뭐 종목은 이제 필요 없고 오늘도 매수했다는 거. 매수를 했는데 아이씨 또 맨날 폭락하기 직전에, 어, 폭락하는 중간에 사가지고 그래서 나눠 살까 하다가 오늘 <laughs> 계좌가 제가 계좌가 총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 두 개, 두 개는 스탁론을 받아서 쓰고, 쓰고 있는 거고 하나는 어, 스탁론 없이 그냥 돈만, 돈으로만 매수를 하고 이, 있는 계좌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장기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하 칠십 층에서 제가 뭐 백이십 층까지 지하로 떨어질 수 있겠지만은 어쨌든 뭐 준비는 해야 된다는 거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단 계좌가 세 개 있는데 하나는 지금 음, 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일하다가 보면은 터질 것 같아서 또 돈 넣어놓고 일하다 보면은 또 <laughs> 터질 것 같아서 <laughs> 그래서 지금 하나는 그렇게 어, 지금 메꿔가고 있는 상태고 다른 한 개는 아직 여유가 있어요. 이거는 어, 코스피 지수를 따져보니까는 한 천이백 대 천이백오십이 그렇게까지는 버틸 수 있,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하고 요거하고 이제 합칠 겁니다. <laughs> 계좌를 합쳐가지고 그러면은 코스피가, 어, 계좌가 두 개가 되면서 계좌 하나는 코스피 한 천 대까지는 버티고 나머지 계좌 하나를 터지는 거를 계속 막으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다가 종쳐야 되나? <laughs> 아니요, 농담이고. 그래서 지금 코스피가, 어, 뭐 폭락했습니다. 이제 뭐 대공황, 뭐 불황이 뭐 오겠냐 했는데 왔습니다. 그냥 온 거 인정하고 이제부터는 장기전을 준비를 해야겠다. 뭐 여기서 뭐 폭등할 수도 있고 <laughs> 폭락할 수도 있고 이제는 그런 어떤 그 예측을 하는 아니면 대비를 하고 그런 시기는 지났다. 이미 폭락이 온 거, 온 거지 뭐. 온 거죠. 사실 코스피가 천사백오십칠. <laughs> 씨발, 야, 이거, 씨발, 야, 이거 꿈이냐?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오늘 매수를 좀 했다는 거, 매수 좀 하고 앞으로는, 어, 이번 달 같은 경우 이제 제가 현금 들어오는 돈을 이렇게 대략적으로 따져보니까는 이번 달은 이제 현금을 살 수 있는 현금은 없는 것 같아요. 현금이 있긴 한데 그 계좌 하나 그거 터지는 거, 아, 야, 씨, 야, 죄송합니다. 계좌 하나, <laughs> 계좌 하나 터지는 거 그거 계속 막아야 되려면은 좀 돈 여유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돈 계속 보면서 넣어야 되고, 그리고 일적으로, 하, 일적으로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인데 지금 어쨌든 그거 지금 대비하고 준비하느라고 지금 미친 듯이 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사이에 찍었다는 거, 어쨌든 오늘 또 매수 좀 했다는 거. <laughs> 이거, 이거 생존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. 나 근데 생존해볼래? 생존.